신을 믿지 않으신다고요? 이번 영상을 보시면 마음을 바꾸실지도 모르겠네요. 화면의 왼쪽 아래를 보시죠. 몸을 피할 곳을 찾고 있는 사람이 보이시나요? 얼마 지나지 않아 붐! 토네이도가 이 건물에 들이닥칩니다. 이 여성은 아주 운이 좋았던지 아니면 그가 믿고 있던 그대로 신의 손에 구원을 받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마이갓, 장난아니네요. 이번 토네이도는 지난 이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에 걸쳐 미국 걸프 그리고 동부 해안 지역을 강타한 강력한 오십 개의 토네이도들 중 하나였습니다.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이번 토네이도는 미국에서 발생한 토네이도들 중 두 번째로 가장 큰 토네이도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번 강풍은 최소한 일곱 명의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셨던 생존자인 카이라 존슨 씨는 미국 루이지애나에서 페덱스 택배 트럭 운전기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를 막 넘긴 시각, 존슨 씨는 다가오는 토네이도를 피하려 트럭을 뒤로 하고 페인코트빌 지역의 한 가게로 있는 힘을 다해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이 가게의 문은 굳게 닫혀 있었으며 존슨 씨는 이 문을 한두 번 잡아당기다 화면 밖으로 사라집니다. 얼마 후 뻥! 이 건물 전체가 산산조각이 납니다. 우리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존슨 씨는 벽과 자동 판매기 사이로 들어가는 바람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가게에 설치되어 있던 다른 카메라들에도 또한 이 토네이도가 강타하는 순간이 잡혔습니다. 보실 수 있듯이 이곳에 있었다면 목숨이 온전치는 못했을 것 같군요. 이 가게는 순식간에 폐허가 되었습니다. 사십다섯 가구의 가정집이 휩쓸렸으며 스물두 군데의 건물이 심하게 손상되었습니다. 카이라 존슨 씨는 대중매체에 벽과 콜라 자판기 사이에 몸을 숨겼는데요. 그렇게 하면 살 것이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예수가 저를 살렸습니다. 라며 이 강풍이 들어닥쳤을 때 신에게 자신의 목숨을 구해달라고 얼마나 기도를 드렸는지 모른다고도 전했습니다. 거의 모든 페이스북 유저들이 카이라 씨가 신의 중재로 생존한 이야기에 댓글을 달고 있는 듯합니다. 토네이도의 피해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감안하면 정말로 누군가가 그녀를 보호한 것은 아닌지 궁금할 수밖에 없네요. 가게 주인인 데이비드 사고나 씨는 신의 손으로 구원받다 라는 로고가 박힌 티셔츠를 존슨 씨에게 선물했으며 그녀의 이 토네이도 에피소드를 마케팅 도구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머리 한번 잘 굴러가네요. 그러나 신의 중재인지 아닌지를 떠나 카이라 존슨 씨가 이렇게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건 축복이라는 이 사실 하나만은 확실한 듯합니다. 정말이지 그녀는 여러 가지로 감사함을 느꼈을 겁니다.